조조 5부의 보스인 디아블로는 조르노의 고딩레 때문에 아직까지도 죽고 있다. 그럼 보스는 지금까지 얼마나 죽었는지 오늘 2025년 6월 5일 목요일 기준으로 알아보도록 하겠다. 아 맞다, 이거 해야지. 나는 궁금증을 이기지 못하고 조사를 했다. 조사 결과 일단 먼저 죽을 때 걸리는 평균적인 시간을 알아보도록 하겠다. 보스가 가장 먼저 고딩레에게 당하고 강가에 버려져 하수구 쪽 거지에게 찔려 죽는데 걸린 시간은 2분 25초. 그 다음으로 살아있는 상태로 모든 장기가 적출당해 죽는데 걸린 시간은 1분 55초. 마지막으로 길거리에서 넘어져 자동차에 치여 죽는데 걸린 시간은 1분 10초. 평균적으로 죽을 때 걸린 시간은 모든 시간을 합하고 3으로 나누면 1분 50초라는 결과가 나온다. 그럼 이걸 토대로 지금까지 얼마나 죽었는지 어림잡아 보겠다. 조조 5부의 배경은 2001년 이탈리아를 배경으로 하며 코이치가 공항에 도착했을 때가 2001년 3월 29일이며 보스가 죽기 시작한 건 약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흘러 2001년 4월 6일이다. 그럼 보스가 죽은 날부터 지금 2025년 6월 5일까지 걸린 시간은 총 8827일이 걸렸으며 하루는 24시간이니 24를 곱하면 21만 1848시간이 걸렸다. 그럼 이제 이 21만 1848시간을 초 단위로 바꾼다면 7억 6265만 2800초라는 결과가 나온다. 그럼 이 7억 초가 넘는 시간을 맨 처음 구했던 죽는데 걸리는 평균 시간으로 나눠보면 7억 6265만 2800 나누기 110은 첫 번째 소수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약 693만 3207. 그럼 보스는 2025년 6월 5일 기준 지금까지 약 693만 3207번이나 죽었다고 볼 수 있으며 이는 단순 계산이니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많이 죽었거나 혹은 덜 죽었을 것이라고 예상된다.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간 건 2025년 6월 5일 11시 59분이기에 해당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도 보스는 어디선가 계속해서 죽고 있을 것이다.